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늘도 저는 어김없이 산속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캠핑을 하러 나온 건 아니고요, 새로 나온 신상 텐트를 리뷰해 보려고 해요. 근데 이 텐트는 제가 새로 런칭한 텐트 지용용 텐트는 아니고, 이전에 제가 한번 리뷰했었던 알에스라는 텐트가 있어요. 그 텐트가 면 버전으로 나왔는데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도 있어서 같이 소개해 보려고 컨텐츠를 만들려고 나왔습니다. 자, 그럼 어떤 텐트인지 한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겉 케이스는 똑같아요. 근데 면으로 돼 있는 게 다르죠. 구성품은 거의 같을 거로 보여요. 근데 가격도 지금 너무 착하게 나와서 한번 리뷰를 할 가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면이잖아요. 일단 재질 자체가 훨씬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저번에 가지고 있던 알에스 텐트도 제가 워낙 재미있게 써서 애정하는 텐트인데, 얘 같은 경우는 면으로 나오니까 재밌을 것 같아서 리뷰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구성품은 설명서, 스티커가 있네요. 이런 설명서도 많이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제가 캠리 때부터 사용해 보던 브랜드인데 조금 더 개선해 가는 모습은 좋은 것 같습니다. 팩, 가이라인. 가이라인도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알에스보다 조금 더 개선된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런 스토퍼도 조금 더 디자인적으로나 가이라인 컬러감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팩은 이런 모양, 그리고 형광 재질로 상부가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폴대. 그리고 또 다른 점이, 이전에 제가 사용했던 알에스 텐트 같은 경우는 빗물마개가 그냥 비닐 재질, 플라스틱 재질이었는데 이거는 형광 재질처럼 보여요. 근데 조금 더 크고 견고해졌습니다. 이게 네 개가 들어있는데 메인 폴대 두 개랑 그리고 입구 쪽을 업라이트 폴을 활용해서 그림자 막을 만들 때 활용할 수 있는 구조인데 거기에도 낄 수 있게 추가가 됐네요. 폴대 같은 경우는 업라이트 폴 두 개, 그리고 메인 폴대 두 개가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시던 알에스 텐트랑 동일한 구조로 만들어진 텐트예요. 근데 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의 가이드라인을 가지고 치던 방식에서 그냥 사방을 pack down 한 다음에 폴대를 껴서 자립해 주는 그런 구조예요. 일단 입구를 열면은 실내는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야전 침대를 세팅하실 때는 하이 모드가 아니라 로우 모드가 되는 야전 침대 사용하시길 권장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는 티콧 야전 침대를 활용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안에 넣어주시면 일 인용 세팅으로 딱 맞죠. 어디까지나 일 인용 텐트예요. 약간 bushcraft 느낌도 나고, 예전 폴리 텐트랑 또 비교되는 게, 폴리 텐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벽 쪽에 붙이면은 단점이 습기가 차서 젖을 수도 있는데 또 면이잖아요. 면이기 때문에 그런 걱정이 없어서 최대한 벽 쪽에 붙여주셔도 결로 때문에 젖을 염려가 없죠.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가 이전 폴리 버전 알에스에도 있었던 홀잭이에요. 쪽에 방염 재질로 마감이 된 홀잭이 되어 있죠. 그래서 외부에 보시면은 연통을 뺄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그래서 닫으면은 면재질 커버로 비가 와도 막을 수가 있겠죠. 커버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말아서 고정할 수 있게 고리가 외부 안쪽에 있죠. 이렇게 말아서 고정해서 쓰시면 됩니다. 애초에 텐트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커다란 화목난로를 쓰기에는 좀 오버스펙이 있을 거예요. 저번에 제가 영상에서 썼던 말아 쓰는 연통, 그 정도 사이즈의 화목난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뭐 블랙디어 화목난로 같이 중소형, 소형 중에선 좀 크기가 있는 그 정도 연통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칠십오 밀리미터 연통 같은 경우는 여기 홀잭을 칼로 조금 더 쪼개서 뚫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백팔십 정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캠핑을 하라고 하면 의자 없이 할 것 같아요. 야전 침대를 이렇게 놓고 여기에 난로나 아니면 화로대 아니면 조리도구를 놓고 이렇게 요리를 하다가 바로 누워서 잠을 자면 될 것 같아요. 또 이게 면재질이다 보니까 그렇게 부담되는 게 없어요. 지금 여기가 좀 꺼진 것처럼 보이는데 이 외부 스킨으로 눌러서 그래요. 이걸 한번 닫아 볼게요. 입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업라이트 폴을 세워서 앞에를 세울 수 있게 이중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내피를 잠글 수 있는 지퍼가 있고 또 외피를 잠글 수 있는 외부 지퍼. 이렇게 하면 외부 스킨이 마감이 되고요. 텐션 괜찮죠? 이 상태에서 외부 지퍼만 열고 폴대를 활용해서 그늘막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가이라인을 연결해서 자, 보시다시피 좌우 텐션이 상당히 좋게 잘 잡히고요. 아무래도 폴리 재질보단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텐션 잡는데도 유리한 것 같아요. 전체적인 공간감은 대략 이 정도 느낌. 아까 입구를 세우기 전보다 대략 두 배는 제 실내 공간이 늘어난 그런 기분입니다. 이 상태에서는 이 인 정도 좌우로 앉아서 식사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지금 가장 일반적인 사이즈의 로우 체어를 가지고 와서 앉아봤습니다. 실내 공간 같은 경우는 딱 로우 체어 두 개를 놓으면 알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좌측에 하나, 우측에 하나, 그리고 가운데 테이블을 놓고 둘이서 이야기하면서 쉬기에 알맞은 구조 같아요. 오늘 날씨가 생각보다 더운데 햇빛 차단율도 꽤 좋은 것 같고, 아무래도 면재질이다 보니까 암막 효과도 어느 정도 있고요. 그리고 햇빛 차단율도 폴리보다는 훨씬 좋은 그런 재질이고, 특히 화목난로 같은 경우는 불빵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또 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폴리 재질보다는 걱정이 덜한 것도 사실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 옆문이 거슬린다 싶으시면 지퍼를 이렇게 여시면은 얘도 이렇게 개방이 됩니다. 돌돌돌 말아서 여기 있는 고리에 걸면 되죠. 제가 알기로는 이전에 판매하던 ARES 텐트 폴리 버전도 십만 원대 초중반에 거래가 이루어졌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현재 국내 사이트에선 배송비 포함 십오만 원, 십육만 원 이 정도 선에 판매하는 것 같고요. 근데 이 텐트는 면이잖아요. 새로 나온 텐트고 업그레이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 영상을 보시는 제 구독자 한정해서, 다시 말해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 한정해서 특별 할인가에 구매가 가능하게 제가 협의를 했습니다. 현재 이 영상 하단 더보기에 달아놓은 링크로 들어가시면요, 이 텐트의 구매 링크가 있는데 가격이 백사십 불에 올라와 있어요. 근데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이 영상 시청하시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의 경우는 하단 더보기에 있는 할인 코드를 다 조합하고 적용하시면은 구십 불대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한화로는 지금 현재 환율로 대략 십이만 원에 이 텐트를 구매하실 수 있는 거죠. 아니면 구만 원 후반대에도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가격입니다. 현재 오십 동 한정에 한해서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텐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나처럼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 여기에 제 인스타그램 아이디 보이시죠? 인스타그램도 꼭 팔로우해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크리스였습니다.